응.
오, 조강남.
나오나 있다.
조강남이. 쟤들 멀어지는데?
응, 응. 선택하는 건가, 루이스 가는 건가. 아까 찍었다.
사 먹고 오는갑다.
앞에 고젠. 용태 태워야. <laughs>
오, 밀배?
아, 서클 조졌다, 이거.
아, 밀,
비, 비오.
심지어 벌써부터 물이 반인데?
하씨, 서클 개쓰레기네. 반대로 좀 잡히지.
물반.
무기반?
이거 다리 건너다가 골로 가겠구만.
돌가.
어, 나와, 나와.
아,
아, 삼 단 고음 잘 들었고요.
장난 아니네.
<laughs> 또 가고 있다.
아씨, 가고?
아, 이제 십 호 나오면 짜잔한 거고.
전판에 피를 나와야지.
아파, 아파트 씨 테러 할라 했
앞에.
아, 일 티어 나이스.
아, 겁나 내 거다.
안 된다. 이거 없으면 총 못 쏜다. 이거 이 티어 있다, 형, 우리 집에. 먹어라.
이 티어, 이 티어고 뭐고, 씨.
<laughs> 이거, 이거 없으면 총 못 쏜다.
안 된다. <laughs>
<laughs> 이 층, 이 층 화장실에 베릴
심각해졌다. 그런 거 안 먹는다, 임마.
소염기까지 있습니다. 그거 왜 총이 안 뜨노?
그런 거 안 먹는다, 임마.
어그 구함,
어, 그 여기 없다.
엠케이 구함.
엠케이 여기 없다.
음, 알았어. 들어가서 오른쪽 보정기. 하...
레디, 씨. 레디 안 맞.
엠포, 나이스. 귀 아프다, 형. 귀 아파. 그만 싸라.
아이, 좀 싸야 된다. 안 맞더라.
귀 터지겠대. <laughs> 귀가 터지.
<laughs> 괜찮다. 내기 괜찮다.
어?
전판에, 전판에 그렇게 좀 쓰지.
총 안 뜨네.
어? 폭도 좀 까보고.
죽다, 이거.
피케 안 내려.
피키버거.
야, 안에 보정기.
시크와
에?
스크세크구와
아이스 어그. 오백구함.
여기 있으면 망하겠노.
적사야지. 어그 한 자루 더.
여기 삼렙 가방.
가방 뭐야, 씨.
비호가 없네?
필요가 없네, 그래.
여기 제동기 있다.
배송비 잘 나오는데?
제동기 필요하신 분?
나 저기까지 꼈다. 디엠알에서 꼈다. 개 잘 나오네.
더 이상 가져갈게.
아, 근데 총이 있어봐.
그, 비오 먹어야 되는데.
아, 엠포엠케 쓸 가게는?
먹을 거, 먹을 거 없네.
하하. 비오 안 나오노.
비오가 안 나왔어요. 스르륵이 때문에.
망한 거 같은데.
얘 삼배랑?
와, 비오 진짜 안 나오네.
비어 없다.
저, 저, 저됐구요.
오 탄 없나요, 여기도?
그 빨간 핑 상가방이지 아직.
음, 음.
먹고 가야겠다. 차 있습니다.
그거 뭐, 무슨 말래?
저 오 탄 없음.
수류탄 많이 들어야지.
오 탄 없음.
수류탄 백사십팔.
어디 집이지?
제동기 피, 제동기 필요 없지, 이제.
지랄, 오탄 뭔데?
뭐?
응?
제동기, 제동기.
아, 필요 없어.
나 필요. 제동기 있어?
응.
필요 없습니다.
어, 오탄 안 나옴.
우린 출발했어.
음, 차 없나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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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라, 가라, 있다.
수모에도 배가 뜨잖아.
어.
응, 그지.
느낌 뜨죠?
페리 배 경쟁보다 푸모로 가는 게 만약에 밀, 어, 씨발, 가야 되겠네. 우리 푸모 쪽으로 가는 중.
어, 씨, 누가 오토바이 타고?
오,
어, 뭐야, 이거.
어, 출발했나?
<laughs> 활발하네.
<laughs>
죽으면 안 살려준다, 야.
아, 안 죽지. 삼 인칭인데.
총소리 아님 앞에?
총소리 나긴 했어. 한번 언덕에서 봐볼, 봐보자.
붕대 스물네 개 들고 왔는데 생각보다 안 쓰게 된.
하나도 안 썼다.
<laughs>
배는 있고, 푸모 총소리 난다. 얘 점막 싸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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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바사.
오, 집 안에. 집 안에랑. 저거, 배만, 배만 슈킹 해갖고 올까? 이, 이 앞으로?
아니, 다음 모이면 그냥 배 타러 바로 가시죠, 이거.
피카형, 피카형, 피카형.
응?
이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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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디서?
이거 아마 혹시 살릴 수도 있을 거든, 있었거든요?
배 어디 있노?
내 저기 있잖아.
이거 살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훑고 가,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깎을 거야?
아, 잡고 가야 돼요, 이거.
아,
블루 존 까놨어.
끝.
블루 존 갔다. Blue zone, blue zone.
아니, 와, 오탄이 없노, 얘도.
블루송. 성호, 성호, 성호 죽겠는데?
어이, 비오 떴다.
어?
일단 비오 펼친다.
아니, 오탄.
혹시 모르니까.
네.
그대로. 에이, 붕대 버려. 아, 붕대 존나 많.
아, 용태 발냄새. 새까맣노? 아, 이거 내릴 데 없는데.
<laughs> 하, 항암이.
일 번 아니면 사, 아, 일 번은 위험할 것 같은데?
요거는 거의 맞다, 맞다이고.
아, 갈 데 없는데, 이거는.
여기 차 없으면은
이거 차 먹다가 죽을 장소인데, 다. 밀로 가야 될 때, 어디든.
밀배, 밀배,
밀배?
요 고젠
이 집에 사람 차 박혀 있다. 그리고 차, 여, 여기에 한 팀 가고.
어디 갈래?
이거, 여기 그냥 밑에 내리죠? 사 번?
사 번?
네, 쇼부 보죠, 이거.
오케이. 어, 저기 통에 올라가면 되겠다.
요집부터 갈게요, 저는.
어씨, 못 올라가겠다.
나 그 옆집 감.
실, 실패.
다른 실패.
조용한데?
없는 것 같은데?
없는 듯?
아, 이게 없어?
차 있나? 도로가에?
먼저 낙하산 소리 있는데, 이거.
우리 아이가 방금.
여, 여 앞에 지금 차 있거든? 차 하나 챙겨놔야 돼.
아, 나 사 배율이네. 싫어.
오탄 비교, 오탄 비교.
조용, 조용, 조용하네.
능선 위에 소리 있는데?
능선에 있다.
내 육 배율 있다.
어디?
응? 필요해?
어, 필요해. 가.
여기, 여기 일 층.
야, 아까 누가 제동이 있다 안 했나?
나 디엠알에 끼고 있어.
아, 내, 나한테 있는데.
줄까? 디엠알 뭐 끼고 있어요?
제동이? 나 보정기.
바꿔줄게.
여기 삼, 삼, 금쪽 있고.
저 먹어야지.
팔 배 있다.
육백 도 있네.
여기 제동기.
배송기? 맞네?
일단 들고 있음, 제동기.
응?
뭐 서클 보소. 아, 이 집 별론데?
이,
저기 반대로 가야
차소리, 차소리.
소리.
어, 요 집 뒤에, 요 집 뒤에 박았다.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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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사 번 집, 사 번 집. 온다? 제 밑에 와요, 이거.
삐키집, 삐키집. 어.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기절집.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아, 씨발. 이렇게 하고 몸샷에 쏘노.
끝?
아니, 확, 이거는 확 친 건데?
나 이 층 가 있을게.
응.
뭐야, 성호도 죽었네?
아, 나도 저 카고 몸샷 맞.
나 가는 중, 내가 가는 중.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폭 까고 들어갈게요. 어, 집 뒤에 붙었다, 이거. 집 뒤에.
그 집 뒤에?
예. 일 층 들어옴. 내 집 일 층.
이 집이지.
어, 어, 얘 빈손이다.
아, 그거네.
응?
뭐하라 이거.
어, 부활, 부활.
그리고 저 밑에 밑에 집에 총 쐈다.
먹을 거 있나?
빈손인데 먹을 거 없지, 당연히.
아니, 시체 약간.
제동기.
그건 이 집이야, 이 집.
해동기 필요 없어.
연막 존나 많냈나?
어, 너무 좋네.
공포 들어야지. 어, 뭐야, 조끼 바뀌었어. 아, 누가 이렇게 맛있게 먹노?
누군데? 니 아이가.
형 아이가.
나 파밍 안 하는데.
그만 싸라, 그만.
Nice one. 이거 반대집 먹어놔야 되는데 우리.
나이스 원 소니.
여기 저 혼자 먹을게요. 그쪽 마주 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요 집? 요 두 집 중에?
오케이. 영태랑 가 있을게. 동산이 있어. 베란다 집이네, 이거. 앞집 연막. 뛰다니네. 파란피.
언덕 위에 차 세웠음.
음.
아, 이번 웨이,
다시야.
이거,
이번 웨이에 있다.
요쪽 언덕? 갈 듯? 개집? 아, 여기 이십 명이라고?
여기 하나.
내려, 내려온다, 내려온다.
박았다, 박았다.
하나야?
아니, 많아, 많아, 세, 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뒤, 뒤.
아, 폭 뭐야.
아, 이 집 하나.
나이스.
아, 좋대.
형한테 하나 가는데?
밖으로 잘못함. 아, 아, 김나무, 김나무. 내 밖으로 잘못함,
기절.
끝, 끝, 끝. 끝 아니야?
집안에,
어, 어.
아, 여기 집 하나 있다.
집안에.
어, 나 포커스, 포커스, 포커스.
일 번 집.
집, 집.
집안에.
어, 먼저 와, 먼저 와, 먼저 와.
알았어, 갈게.
이 층으로.
손 대라, 빨리. 호!
와, 영 점 일 남았어. 와, 자기장은 뭐야? 와, 용태는 죽었네.
응, 확킬 당했어. 올라와서 오른쪽 방. 핑, 핑 한 번만 찍어줘라.
블루 좀 깔게, 블루 좀 깔게.
아, 개피.
올라가야 돼, 성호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이거, 그래.
아, 블루 좀 까줄라 했는데.
확킬 치니까 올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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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 피키 진짜 아이가.
맞다. 그거 없지? 살리는 거.
있다, 있다. 내- 빨리 내놔라. 왜 먹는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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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용태도 있는데, 앞에. 먹었어?
아, 맞다. 음. 여보세요?
여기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사 번.
벌써 내려왔다, 이 집 앞까지. 옆집으로 갈게.
그 뒤 언덕에서 따인다.
둘. 여, 이렇게랑 이렇게인 것 같은데?
뭐, 일단 태어날 때까지 기다려.
아, 왜 이대로? 두 팀.
응, 여기 있다.
이 시체 일 번, 일 번이고.
저기 하나.
나이스.
영박사 떴다.
어딨어, 자기장. 사 번 나와야 된다.
여기. 나무 기절인가?
벌써 이 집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사 번 집.
영박사?
사 번 집 들어갔을 수도 이미.
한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시체 못 먹겠는데, 그러면?
여기 내렸잖아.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토바이 소리?
옆에 집, 옆에 집.
아, 이거, 아, 이 시체 여기 뒤에 많구나.
사 번 입구용.
나왔다, 오른쪽으로. 베란다 집으로.
오른쪽 집, 어, 오른쪽 집 둘.
어, 얘, 이 새끼 엠지 쓰리 있네?
뚜껑이 없어요.
연막 하네. 하나 더. 둘 기절.
사 번 집 이 층.
끝이야?
탄 없는데. 탄, 음. 비존 들, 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사 번 집 이 층이거든요?
야, 시체 많은데, 뒤에.
잠만.
아, 나 블루존 잘못 갔다. 아씨.
나 씨포 있어.
사 번 집, 사 번 집 라스트.
연막, 연막길로 붙여, 연막길로 해서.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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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디야, 정확히?
몰라.
이 층, 사 번 집 맞아요. 사 번 집 이 층.
붙이고 올게. 나이스.
싱거운 치킨인데?
핑치.
싱치인데, 싱치.
음, 난 재미 봤네. 아, 내일 수요일, 아씨.
싱치.
평균 대기량이 좀 올랐나?